밤사이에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신고점을 갱신했습니다. 이만 팔천 달러를 찍고 지금은 이만 육천사백 달러까지 떨어지고 있는 비트코인. 한때는 알트코인들도 엄청나게 힘을 냈었으나 비트코인 dominance 때문에 잠시 주춤거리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이 시장에 다시 한번 alt 시즌이 오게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한껏 치솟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꾸준한 상승과 더불어서 비트코인 시총은 사상 최초로 오천억 달러를 넘어서게 되는 쾌거를 이룩하게 되는데요. 금 시총이 약 십이조 달러 정도 된다라고 하죠. 목 닫고 기다려라. 어제 비자 제꼈으니까 다음에는 금 네 차례다라고 하면서 시총을 꾸준하게 늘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한때 알트코인들이 높게 치솟고 있을 때 저스틴 선이 오랜만에 이런 트윗을 남겼습니다. 트론에 관련된 중요한 뉴스 발표가 있다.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들뜨게 하더니 나중에 하는 말이 트론 시즌이 다가오고 있다 하면서 해시태그 alt 시즌을 딱 써놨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발표는 결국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전 세계 모든 암호화폐 시장에 이 바닥의 관심종자는 바로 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각인을 시켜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다음으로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이더리움. 비트코인의 지속적인 상승을 예상했었던 크립토 벌브는 이더리움이 결국 천 달러까지 오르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조정을 받은 이더리움 지금 단기 바닥을 찍었다라고 여러 분석가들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육백육십 달러 중간에 그동안의 저항선이었던 부분이 이제 지지선이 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을 만들기 몇 분 전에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트윗을 남기면서 나는 최근에 이더리움을 좀 더 샀지롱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윙크도 날려주면서 깜찍하게. 자, 과연 이더리움은 지금부터 더욱더 큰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인가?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단기 고점을 찍은 듯 합니다. 쭉쭉 올라가고 있었던 비트코인 dominance는 최근에 추세를 이탈하면서 bearish retest를 거쳤습니다. 이제부터 쭉 떨어지게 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칠십이 포인트까지, 칠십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칠십 퍼센트까지 딱 떨어졌는데요. 여기에서 여기 떨어질 때 알트코인들이 난리가 났었으니까 앞으로 쭉쭉 빠지게 된다라면은, 예를 들어 뭐 육십 퍼센트까지 빠지게 된다 그러면은 엄청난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좀 더 넓게 봐가지고 한 육십칠 퍼센트까지만 떨어져도, 혹은 이제 육십육 퍼센트까지만 떨어져도 이 사이에 알트코인 몇 개만 잘 타고 있으면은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수익이 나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지지받으면서 떨어지게 될 텐데요. 암호화폐 투자는 언제나 위험을 동반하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닷컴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상위 은행 규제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기를 만약에 바이든 정권이 들어서게 되면은 그동안에 트럼프 정부 동안에 나왔었던 암호화폐 업계에 관련된 긍정적인 지침들, 예를 들어 은행에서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다, 수탁 업무 등등, 혹은 지속적으로 암호화폐 업계 회사가 은행업계에 진출하는 것 등등의 조치들이 모두 철회될 수 있다라는 기사가 나온 것인데요.
이 기사를 살짝 봤는데 뭐 출처도 제대로 안 나와 있고 거의 뭐 가짜뉴스 수준의 그런 퍼드 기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근거는 없지만은 조 바이든은 민주당 쪽의 대선 주자 아니었겠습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암호화폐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막 들고 일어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죠. 왜 그렇게 미국 민주당은 암호화폐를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은행 쪽에서 뇌물을 많이 받아 처먹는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엔 바로 비트코인 분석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침없는 질주 비트코인 이천이십 년 끝나기 전에 삼만 달러 돌파가 가능하게 될까? 여러 분석가들의 의견을 한데 모아봤는데요. 뉴스비티지의 아유시 찐달, 비트코인이 이만 팔천 달러와 이만 팔천팔백을 넘으면은 삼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겠으나 반대로 조정을 받게 되면은 이만 오천팔백 그리고 이만 오천 달러 선까지도 떨어질 수 있겠다. 일단 이만 팔천 달러 옆구리 한번 찔렀습니다. 계속해서 이만 팔천팔백 달러까지 올라가게 된다면은 삼만 달러까지 노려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트레이더 엑스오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이천십칠 년도 수준의 과매수 단계를 기록하고 있다. 그렇지만은 이만 팔천에서 이만 구천 달러까지도 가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만 팔천 달러를 터치하고 조정을 받고 있는 비트코인, 이런 상황에 대해서 크립토퀀트의 대표, 까불면 다 죽이버린다, 주기영 대표가 이야기하기를 지금 비트코인이 거래소에서 빠져나가는 양이 들어오는 양보다 더 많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지속됨으로써 비트코인 이번 상승 계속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또한 이어서 일반 투자자들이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 고래들의 비트코인 출금은 강력한 상승 신호다. 비트코인이 더 높은 가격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더 많은 비트코인이 거래소로부터 출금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과매수니 뭐니 해도 지금 비트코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지표는 바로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몽땅 사들이고 있다라는 것. 이런 기관의 움직임 하나가 다른 모든 비트코인의 부정적인 지표들을 다 찍어 누를 수 있다. 가장 중요한 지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차트를 못 보여드렸었는데 주기영 대표님이 공유한 차트들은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제 대부분이 고래들이 비트코인 빼는 거, 그것에 집중을 많이 하고 계세요. 거래소에서 고래 물량이 빠져나오면은 일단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해서 크립토 벌브 같은 경우는 이야기하기를 내가 봤을 때 비트코인이 올해 말쯤 삼만 달러를 강하게 찍다가 그 자리에서 엄청나게 거절을 당하면서 크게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내년 일월에서 이월 정도는 조정기간이 될 것이라는 예측을 남겼고, 그리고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나는 모든 자산을 현금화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가 슬쩍 다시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한 피터 브랜트. 지금 두 개의 포물선 상승 패턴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빨간 선과 녹색 선, 이 빨간 선 같은 경우는 포물선 상승이 이어지다가 깨지게 될 텐데 깨지게 된다 할지라도 팔십 퍼센트 하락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지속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데 바로 이 녹색 포물선을 타면서 계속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게 될 수 있다라는 예측을 남겼습니다.
한편 이 녹색 포물선 패턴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삼월에 있었던 그 포물선 상승이 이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지금 현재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더욱더 높다라고 많은 분석가들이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좀 조정을 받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은 일단 십오 분 차트이긴 합니다만은 지지선만 확인을 해주신다라면은 강력한 지지선이 이만 육천백칠십구 불대 하나가 있고요. 그 밑에는 강력한 추세선이 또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아래로 이만 육천 달러 아래로 일단은 떨어질 것 같지는 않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의 조정은 올해에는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매수세가 엄청나기 때문에 매도세를 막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가장 큰 화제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 비트코인의 기관들이 진입을 해가지고 비트코인을 몇백만 달러씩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에 이어서 이제는 일반 투자자들도 암호화폐 시장에 몰려오고 있다. 이 블록스트림의 씨이오 아담 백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크리스마스 때 최고치를 달성한 것은 일반 투자자들의 힘이 컸다, 개인 투자자들의 힘이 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들이 일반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비트코인에 관심을 갖고 있느냐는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판단을 하곤 하는데요. 일단 작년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비교를 해본다면 가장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실이긴 하나, 역대 전적과 비교를 해본다면 아직도 한참 아래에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개미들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이 기관들이 시작을 했고 개미들이 조만간에 밀려 들어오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만 해도 비트코인이 최고치 달성했대, 삼천만 원 넘었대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은 저번 불장 이천십칠 년 때 불장처럼 막 미친듯이 사람들이 몰리고 있지는 않죠. 아직 그 정도 수준까지는 가지 않았다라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여주게 되면 곧 그렇게 될 수 있겠다라고 기대를 가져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비트코인 삼천만 원 넘어가지고 너무 비싸서 못 사겠어 라고 생각하던 사람들도 나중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가게 되면은 어떻게 하죠? 아예 사야겠다라고 하면서 뛰어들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가 비트코인에 열광하는 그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